탈모 주사 치료는 예전부터 있어 왔어요. 뭐 주사나 레이저를 권유해 드리면은 어 그러면 나는 약을 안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신경 쓰이는 데다 주사를 하면 겁나 잘 납니다. 안녕하세요. 탈모를 가장 탈모 의사답게 알려드린다고 자부하는 의사 이수익입니다. 탈모 치료에서 알아보았던 약물 치료 말고 주사 치료와 레이저 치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탈모 주사 치료는 예전부터 있어 왔어요. 탈모는 인류의 최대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주로, 주로 비타민 혹은 스테로이드들을 주사를 했었고요. 최근에 와서는 어떻게 하면 모낭이 머리카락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기전들이 밝혀지면서 성장인자, 화학적으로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럼 그런 것들을 막 담아가지고 머리에다 놔주는 뭐 메조테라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런 치료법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죠. 또 약간 격가지로 뭐 피알피라고 부르는 치료도 있어요. 우리가 어디 다쳤어요. 다치면 피나죠. 이렇게 피가 지나다니는 길이 잘리면 막 지나가다가 혈소판들이 어 여기 뚫렸네? 줄기세포 자극물질들을 막 주거든요. 힐링이 되는 거죠. 줄기세포 자극물질들이 모낭에게도 되게 좋겠네 해서 원심분리를 돌린 다음에 그걸 빼내가지고 두피에다가 직접 주사해줬던 그런 치료가 이제 피알피. 최근에 와서 각광받는 거는 좀 더 과학이 발전해서 세포막이 나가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여기 딱 들어가면 붙자마자 안으로 쑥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물질들을 만들어냈어요. 엑소좀이라고 부르는 원래 세포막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많이 각광을 받고 있어요. 거기에 보톡스, 우리가 성장인자 얘기한 것 중에 성장이 지에프잖아요. 어떤 지에프는 성장을 막아요. 일하지 말라고 하는 티지에프 베타 이런 것들도 억제해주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또 다시 만들게 되고, 여러 가지 물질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잘 적절하게 배합을 해가지고 이 분한테 가장 맞는 치료를 추천해드리고는 하죠. 레이저는 모낭에다가 우리가 엘이디 혹은 엘디 파장이 줄기세포들을 자극을 해주는 거죠. 또 하나는 밑에 지나가는 혈관을 확장시켜서 줄기세포 자극, 혈관 확장, 이 두 가지를 해주는 게 이제 레이저의 역할이에요. 매일매일 병원에서 하면 제일 좋지만 이게 어렵기 때문에 가정용은 집에서 매일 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 좀 비싸더라고요. 잘 선택하셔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주사나 레이저를 권유해 드리면은 어? 그러면 나는 약을 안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우리 요즘에 뜨는 드라마 혹시 보셨나요? 더 글로리? 어, 네.
아, 많이 들었어요.
모낭이나 왕따가 있는데 얘를 자꾸 때리는 일진이 있단 말이죠. 이게 디에이치티라는 일진이에요. 그러면 얘를 이제 제거를 해주는 거죠. 그건 이제 약의 역할인데, 너 이제 밥도 막 먹여주고 체력도 막 좋게 해주고 운동도 시켜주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주사의 역할이고, 약이랑 주사 치료랑 같이 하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이제 조금 시작된 거, 시작된 탈모에는 그냥 약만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식 후에도 수술을 안 한 부분 신경 쓰이는 데다 주사를 하면 겁나 잘 납니다. 이제 막 돌고 있는 그 줄기세포가 아깝잖아요. 그걸 좀 살려주는 그런 방식도 취하고 있어요. 오늘은 주사치료와 레이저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탈모의 정도에 따라서 약으로 할 수도 있고, 거기에 약과 주사치료 같이 할 수도 있고, 레이저 치료까지 다 같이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가지고 본인의 탈모 정도를 한번 알아보시고 거기에 맞는 탈모 치료를 추천받으셔가지고 잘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원에서 뵙겠습니다.